이번 시간에는 현장에서 전기기사들이 직접 작업하는 부분들이 전기 공사 부분도 있거든요. 막 작업해서 공사처럼 직접 뭐 판넬도 만들고 전선 케이블도 깔고 막 이런 작업들이 있는데, 전기 공사로 해야 되는지 우리가 못합니다 해야 되는 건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자, 나는 전기기사를 땄어. 그러면 현장에 와서 일을 해야 되는데, 자, 일단 도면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여러분들, 도면을 볼 줄 알아야 되나 몰라야 되나, 그죠? 전기기사 10년 20년 해도 도면 볼 줄 모르는 사람 태반입니다. 저도 자신 있게 본다고 말 못해요. 왜? 전기 설계하고 공사하실 때 그 도면이거든요. 그것을 현장에서 봐서 직접 운용해서 현장에서 도면을 보면서 창고에서 뭘 유지보수 관리하는데 도면 보면서 하는 확률이 얼마큼 되느냐. 도면을 보고 유지보수에서 활용하는 경우는 1% 정도라고 보면 돼요. 1%. 즉 자기가 근무하고 있을 때 도면을 한 번도 안 보는 적도 있고, 아씨 회로를 못 찾는 거야. 전등 회로라든가 어떤 것이 도면이 제일 많이 찾냐면 소방 부분, 감지기 부분에서 아이 분명 보내기 배선으로 됐다. 보내기 배선이라는 게 있어요. 보내기 배선으로 쭉 한 바퀴 돌아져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이쪽 방 이쪽 방으로 연결되어 돌아갔어야 되는데 가보면 제대로 안 돼 있는 게 많아. 도면대로 돼 있으면 얼마나 찾기 쉬워요. 그 다음에 뭐 스피커 같은 거, 스피커가 계속 연결돼서 나가거든요. 근데 안 나오는 거야. 안 나오면 그걸 찾아가야 돼요. 그래서 이때 도면을 많이 보고, 전기 부분에서는 도면을 많이 안 봅니다. 뭐 조명이 안 나왔어. 그럼 하나 옆에서 따버리고. 그 다음에 뭐 어떤 경우도 있냐면, 뭐 예를 들어서 우리 그 콤프레셔 연결을 한다고 직원하고 연결하면서 이제 콘센트 하나 만들면서, 야, 붙일 데 없으니까 전등에 붙여버려라. 이렇게 붙였어. 그래서 했더니만 그 영상을 보고 접지선을 안 넣었네, 전등에다 붙였네, 오만 소리가 다 나왔어요. <laughs> 여러분, 관계없습니다. 아니, 전등에 붙이면 어떻고 거기다 붙이면 어떻게 해요? 한번 얘기해 드릴까요? 예전에 주택에는 설계가 어떻게 되냐? 지금은 여러분들 주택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배선, ELB니 뭐 이런 거 빼고 회로. 메인 빼고 회로로 볼게요. 전등, 전열 1, 전열 2, 에어컨, 뭐 화장실 뭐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뭐 큰 주택들은 이거 예비도 막 차단기도 하나씩 더 줘. 이렇게 간단 말입니다. 옛날에는 그렇게 안 됐어요. 어떻게? 1구간, 2구간이야. 전등 전열이 합쳐서 가요. 그래서 이쪽 방, 이쪽 방, 이쪽 방은 1구간, 그 다음 마루부터 저쪽 화장실 2구간, 이렇게 해서 구간으로 나눠졌어요. 예? 전등하고 전열이 구분이 안 됐었다니까 구간으로 나눠지는 거야. 그냥 전등 전열을 다 묶어버려. 뭐 콘센트는 뭐 밑으로 가, 바닥으로 30cm 가고 뭐 그런 게 없었어요. 그냥 천정에서 막 내려오고 그랬어요.
예전에는 바닥공사가 없었어. 바닥공사가 없는 데가 많았어요. 왜? 우리나라가 전기 가설들이 막 들어오면서 애자로 노브 애자라고 애자가 천정에 달리면서 이제 이렇게 전선이 와요. 바닥공사의 개념이 없을 때, 그때는 다 천정에서 전등 오고 콘센트 오고 다 그래요. 지금은 구분을 이제 회로를 이렇게 구분을 시켜주는 거야. 전등 나가면 콘센트는 나가지 말도록 하고, 또 이쪽 콘센트 나가도 한쪽을 살려주고, 이렇게 해서 구분을 시켜준 것이지. 자, 전등에, 왜 콘센트를 전등에 붙이냐? 아무 관계 없습니다. 접지. 접지선을 꼭 깔아야 된대. 관계없어요. 접지선은 안 해도 돼요. 비접지가 이래도 비접지 콘센트 많잖아요. 비접지 콘센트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뭐 선풍기 비접지 아니에요. 그럼 선풍기 잡으면 비접지 됐으니까 달달달달 죽어야 되겠네. 그런 거는 그만큼 누전 확률이 플라스틱 외함으로 돼 있고 누전 확률이 적은 거야. 아직 우리 드라이기 콘센트가 접지입니까? 비접지입니다. 비접지. 접지 콘센트에 꽂아봐야 필요 없어. 드라이기에 뭐 충전되면 다다다다다 죽어버리게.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무를 모르시면 아, 저거 접지를 했네. 그거는 이론적이란 말입니다. 이론, 접지하고 비접지 콘센트를 써라, 차단기를 써라, 다 이론적이에요. 재수없으면 죽는 거예요. 재수없으면. 비접지, 접지 관계없이 재수없으면 죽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시공할 때는, 전기공사를 시공할 때는 설계할 때부터는 철저히 지금 현행법에 맞게끔 하는 겁니다. 현행법에 맞게끔. 예전엔 비접지가 있었어요. 비접지가 횡횡했어. 접지가 어디 있습니까? 접지가. 비접지가 횡횡했죠. 또 중성점 없을 때 우리가 꼭 Y 델타 하잖아요. 델타 Y. 델타 Y 해서 뭐 삼상사선식. 삼상사선식이 어디 있습니까? 옛날에 삼상사선식 뭐 6600, 3300 할 때는 다 삼상삼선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제 실무 영상을 들으신 분들은 아하, 이해를 해. 근데 실무 영상을 안 보고 전기기사하고 이제 지금으로 막 배워오신 분들은 아, 이게 꼭 그렇게 해야 맞는 것처럼 보여요. 아닙니다. 급한 때는 그냥 붙여버리는 거야. 붙여서. 왜 그 선이나 그 선이나 똑같잖아. 아, 변압기에서 나온 건 똑같잖아요. 변압기에서 나온 건. 그래서 여러분들 뭐 접지를 넣네 안 넣네는 그거는 전기기사가 되면 현장 상황에 맞게, 아, 꼭 접지를 안 넣어도 되겠다면 안 넣어서 하시면 됩니다. 그것 때문에 무슨 법적으로 잘못돼 가지고 뭐 감옥 가고 그런 거 없어요. 그리고 이미 공사해서 공사를 했지 않습니까? 공사하면 우리 군의 설비. 자, 아, 우리 군의 설비에서 전기공사할 일이 많아. 뭐 판넬도 달아야 되고. 자, 군의 설비가 아닌 설비 있죠. 만약 주택에 밖으로 나갔어. 전기기사가 없는 곳, 전기기사가 없는 밖에 주택에 뭐 어떤 사람이 뭐 전기 판넬도 만들고 해서 달았어. 이거는 큰일 납니다. 큰일 나. 이거는 공사업에, 누가 고발하면 공사업에 해당되는 거야. 대통령이 정하는 경미한 공사를 벗어난 겁니다. 전기 판넬은 뭐 무슨 뭐 배전반을 하나 만든다든가 뭐 플라스틱으로 해서 뭐 분기 회로 만들어 가지고 뭐 동력선을 깐다든가 하면 이건 전기 공사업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냥 모르니까 넘어가는 거지. 아시겠습니까? 근데 어떤 경우나 우리가 전기기사니까 전기기사의 바운더리 공장을 한번 얘기할게요. 그러니까 공장이든 뭐든 전기기사가 있는 곳은 전기사업법에 접촉을 받습니다. 전기사업법에서 접촉을 받아서 전기기사가 그 내부에서 우리가 어떤 그 작업 있죠. 공사, 우리가 뭐 공사도 좋아요. 우리가 업무를 하기 위해서 뭐 분전함도 달 수 있고 뭐 케이블도 깔 수 있고 여러 가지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전기기사의 관할 아래 업무를 다 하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전기공사법 저촉을 안 받습니다. 공장 같은 데는 일단 말씀드리면 공장에는 자, 계절적으로 아니면 어떤 설비 제품 만드냐, 자동차도 마찬가지. 자동차 하면 그 라인이 계속 유지되는 것 같아요? 안 그래. 라인을 치워야 된단 말이에요. 다른 설비가, 다른 제품이 생산되게 되면, 야, 이제 이 라인 우리가 이제 더 이상 이거 판매할 게 없어. 다른 걸로 막 바꿔야 돼. 그러면 다른 설비들이 막 들어와. 그러면 그때 모다 용량도 틀리죠. 모든 전기의 제품이 용량이 틀리고 뭐 어떤 여러 가지 있어. 그러면 우리가 전기, 일단 주설로부터 분기설로 회로를 쫙 깔아줘요. 그런 작업을 누가 하냐? 아, 공장에서 하면 전부 외주 공사업체에서 와서 한다고? 허허허. 그리하면 전기기사 잘려요. 그럴 때 유능한 전기기사가 되는 거야. 거기서 전기기사가 내역을 뽑아. 내역 쫙 뽑아가지고 짜자자작 뽑아가지고 업체에서 딱 사와가지고, 그 다음에 작업을 쫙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경험 없는 작업, 전기기사는 다 작업하면서도 이쁘지도 않고 그래도 어쨌든 해내요. 해내다 보면 실력이 느는 거야. 한번 그 에피소드를 얘기해 드릴까요? 지금은 뭐 그런 사람들이 많이 없겠지만 90년도만 해도 우리나라는 산업화 시대에서 아주 활랑이었습니다. 그러면 창원공단 같은 데든 뭐 부산 사상공단이든 신발공장이든 어디든 뭐 엄청나게 많아. 그러면 전등만 해도 쫙 수천 개 공장에 전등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그 공사하는 게 너무 많아요. 그러면 우리가 그 전기기사들이 막 하면은, 아, 어느 공장에서는 이제 어느 전기기사는 말이야, 형광등을 몇백 개 팔아먹고 돈 좀 번다고 이런 말도 했었어요. 이거는 말해도 괜찮습니다. 지금 뭐 한 30년이 지났으니까 도둑놈을 안다 해도, 예? 뭐예요?
아이, 공소시효 다 지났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공장에 있을 때 저는 그 창원공단하고 거제도 태양실업에 있었는데 엄청나게 전기공사를 많이 했어요. 거기서 다 실력을 많은 것을 배워버린 거야. 거기에서 케이블도 깔아보고 뭐 분전함도 만들어보고, 아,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구나, 모다도 수리해보고 모다도 새 모터를 사서 직접 달아서 컨베이어 벨트도 연결해보고, 그러면서 실력이 늘어버린 겁니다. 그냥 는 게 아니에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구내의 전기공사는 전기기사, 그 공사기사가 들어가 있는 거 아니잖아. 그럼 전기기사가 관할 아래 웬만한 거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근데 전기기사가 못하는 게 뭐야? 무슨 변압기를 교체한다든가, 그 특구압 배전반 안에 뭐 무슨 차단기를 교체, 큰 V12를 뭐 문제가 있어서 교체한다든가 이런 거 못하잖아. 근데 전력 휴즈가 끌어서 뭐 630A 파워 휴즈가 뻥 나가기도 하고 나갑니다. 변압기에 물 떨어져 봐요. 그러면 그런 파워 휴즈가 그냥 날아가 버려. 변압기에 물이 떨어집니다. 변압기에 물 떨어져요. 제가 그 경기도원에 있을 때 2000년도에 8월에 변압기에 물 떨어져 가지고 변압기 3500km, 7000km에 3500km 두 대를 썼는데 화장실에서 떨어져 위에 화장실에서 물이 새 가지고 누전이 된 거야. 누수가 생겨서 변압기 배전반 위로 떨어지면서 배전반 위에서 물이 스며들면서 변압기로 떨어졌는데, 아, 여러 방 떨어졌나 봐요. 그래 3500km 변압기가 타버리는 게 아니고 변압기 앞단에 있는 파워 휴즈가 터져버리더라고. 이야, 그래서 이게 앞단의 파워 휴즈는 누구를 보호하는 거냐? 변압기를 보호해주기 위해서 있기도 하지만 변압기가 문제가 됐을 때, 야, 이래서 이거 파워가 나가는구나. 아, 변압기 안 타더라고. 파워가 빵 나가요. 근데 왜 쇼트 됐나? 왜 나갔는지 모르겠어. 갑자기 생각하니까. 그래서 파워 휴즈가 우리가 예비 파워가 있어가지고 파워 휴즈 빼내고 그 다음 변압기 바로 못 돌렸죠. 말려야지. 그 구간 정전시켜가지고 변압기에 막 물 닦고 그 다음에 대형 선풍기로 막 불어내서 한 두세 시간 말렸던 것 같아. 그 다음 파워 넣어가지고 다시 한번 투입하니까 파워 넣을 때는 당연히 V12 잘라야죠. V12 잘라가지고 넣고 하니까 들어가더라고. 그래서 정전도 잠깐 시켰었고 난리가 났었습니다. 난리가 났었어. 전기기사님들이 아, 이게 어떻게 내가 실무에 가면 뭘 하면 되겠구나. 전기기사님들이 다 도면을 볼 줄 몰라. 자, 얘기했잖아요. 도면 못 봐도 된다고. 가서 이렇게 보면요, 아랑아랑 해요.
수전 설비도 보면 몇 개는 볼 줄 알고, 우리가 막 보면 그 이론 시험에서 보는 뭐 무슨 트립 코일이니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있잖아요. 막 CT가 어쩌고 저쩌고, 그거 필요 없습니다. 안 봐도 돼요. 그러나 제가 실무 강의하면서 전기기사가 해당되는 부분들은 제가 실무 강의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도면은 제가 못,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라고. 도면 아예 도면 이거 중국 도면 가보면 막 쌓여 있어. 한 개도 안 봐. 그냥 그 뭐 엿바꿔 먹어도 될 정도로 소용이 없어요. 뭐 건축 도면이가 생겨 그냥 그 끝나는 거야. 건축 끝나면 끝나. 다시는 뭐 하자할 때도 그런 걸, 하자할 때 도면 안 봅니다. 하자는 도면하고 전혀 관계없어요. 그 사람들 그 하자는 그 업체, 하도급 업체에서 와서 알아서 해요. 알아서. 그 사람들 머리에서 하고. 그래서 도면은 안 봐도 돼요. 그러면 그 다음에 우리가 전기기사들이 그 다음은 아, 그러면 내가 무슨 실력을 가져야지? 제일 처음 수전 설비에 관련된 거 조금의 실력을 가져야 되고, 그 다음에 전기기사가 유능한 전기기사가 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 현장에 기능을 가져야 돼. 뭐 조명을 교체할 줄도 알아야 되고, 콘센트도 교체할 줄 알아야 되고, 어느 정도 뭐 아유 새로운 뭐 무슨 아유 뭐 하나 새로 해야 된다. 그럼 그 정도의 경미한, 우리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미한 공사가 아니고 우리 군의 설비에서 경미한 공사는 전기기사가 할 줄 알아야 된다. 그래야 유능한 전기기사가 되는 거예요. 아, 이거 모릅니다. 이거 좀 해주세요. 아, 이거 우리 못합니다. 공사업체 불러. 그러면 멍청한 새끼들 하면서 욕은 욕대로 듣고 공사업체 와서 돈은 돈대로 쓰고. 그러면 그거 해주고 돈도 안 주는데, 돈도 안 주는데, 아, 뭐 그거 해주고 돈도 안 주는데, 이런 데가 태반이에요, 태반. 근데 여러분 거꾸로 생각하셔야 돼. 야, 그런 공사가 생겼어. 나에게 기회가 온 거예요. 기회가. 일해볼 기회가 온 거잖아요. 어쨌든 해내야 돼. 저는요, 지금까지 실무에 있으면서 웬만한 거, 아유, 막 갑이 그냥 그 발주처에서 양소장 그냥 우리 양소장 너무 힘드니까 하지 말고 우리가 준대. 돈이 남아 돌아서 막 준대. 그러면 내가 뭐 하라 그래요. 그렇지 않으면 웬만하면 제가 해버립니다. 제가 그냥 하고 싶어서 막 해. 자재는 사오지. 막 해주면 뭐 그냥 뭐 돈으로 줄 방법은 없으니까 회식은 시켜줘요. 막 가서 이것저것 사주고. 그러면서 공사를 어마어마하게 했습니다. 뭐 말도 못하는 공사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 여러분들이 일단은 지금 오늘 그 강의는 전기공사를 어느 부분까지 할 수 있나 한번 정리해서 한번 해보면, 경미한 공사는 전기공사법의 시행령 보면은 시행령 5조인가 거기에 보면은요, 우리가 조명 부분이라든가 여러 가지, 우리가 그걸 꼭 법으로 따지지 마십시오. 그걸 읽어가지고 따지지 마시고, 우리가 그냥 보통 걸리지 않고 문제가 없이 하다가 문제되면 경미한 공사도 문제되는 거예요. 하다가 만약 경미한 공사를 조명을 갈다가 누전돼서 그만 상정 핫선이라 그러고, 어떤 사람은 핫선 핫선 하더라고. 핫선이라는 게 전기기사 시험에 봤습니까? 핫선이라고 봤어요? 없잖아. 근데 핫선이래. 우리 상전선도 봐. 어떤 사람은 살아있는 전선. 근데 그거 다 맞는 거예요, 그냥. <laughs> 그래서 저도 참 환장하는 그 용어들이 많아. 그런 것도 문제가 돼요. 문제가 되면 그것도 개인이 만졌잖아. 개인이 가서 하다가 자기가 붙어 죽어버렸어. 아니면 개인이 하다가 크게 뭐 합선시켜 가지고 단락전류로 인해서 옆에 뭐 비싼 컴퓨터를 태워 먹을 수도 있고. 태워 먹습니다. 그 회로에 같이 물려 있으면 컴퓨터로 들어가서 쇼트 시켜버리면 차단기만 떨어지는 게 아니고, 차단기에 물려 있는 같은 회로에 컴퓨터가 있거나 뭐가 있으면 그쪽으로 단락전류가 같이 들어가면 그 홀라당 타요. 그런 경우가 있어요. 문제가 있으면 문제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전기기사 외부에서 하는 부분들 있잖아요. 나는 저 조명 좀 달아먹고 싶은데, 누가 좀 그 콘센트랑 뭐 이런 거 작업 좀 해달라 하는데, 예, 하시면 돼요. 하시면 됩니다. 그 경미한 공사 범위를 벗어나도 하시면 돼요. 대신에 큰일 나면 일만 안 저지르면 돼. 일만. 기준은 일만 안 저지르고, 누가 신고, 뭐 신고 들어가고 뭐 겁먹지 마세요. 그거 그냥 하시면 돼. 누가 신고합니까? 신고하기는. 예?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전기 기사로 따서 선임을 해서 내부에 들어온다. 그러면 내 군에서는 웬만한 거는 다 전기기사 관할로 할 수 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거 전기기사 범위가 아닙니다 하면서 못합니다, 못합니다. 안 시키는 거고 사람이 없으니까 안 시키는 거지. 못해서 안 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우리가 용역 같은 거나 용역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발주처하고 나눠줘서 이렇게 하는 곳, 이런 곳은 웬만하면 잘 안 합니다. 할 줄도 모르니까 못합니다도 해버리고. 그러나 공장으로 얘기해 볼까요? 공장으로 들어가면 얄짤 없어요. 못합니다. 못합니다 하면은 사람 바꾸든가 잘라든가 그렇게 하지 가만히 놔두질 않아. 공장에서는 전기기사 하면 웬만한 건 다 해줘야 돼요. 그게 공장입니다. 그건 직영이라는 거지. 거꾸로 한번 얘기해 볼까요? 내가 전기기사야. 우리 집에 뭐 할 거 있어. 할 거 있는데 내가 할 줄도 알아. 그럼 왜 줍니까? 안 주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확실히 구분을 지어는 전기기사가 현장 오면 어떻게, 일단 도면은 안 봐도 되고 몰라도 되고, 그러나 좀 손재주들은 좀 익혀 두셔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앞으로 승승장구하는 진정한 전기기사 프로 엔지니어가 되지, 그렇지 않고 자격증만 있고 그냥 아이고 여기도 잘 모르겠다, 무섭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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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또 어디 편한 데 없나 또 옮겨가고 옮겨가고 철새 전기기사가 되지 마시라 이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럼 마치겠습니다.